참선, 염불 함께 닦아 뿔 달린 호랑이 된 아미타불의 화신, 정토종 제6조 영명연수선사, 견성 후 염불과 108가지 행으로 보림한 대선지식, 깨달음 이후에도 하루 108가지 행을 닦으셨다는 선사의 행적을 살펴보면 오늘날 위기의 한국 불교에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다. 깨달음만 있고 보살행이 없는 소승불교, 참선만 위대하고 다른 방편은 하열하다는 오만, 출가승이 육식과 음주, 음행 등을 태연히 자행하는 파계, 매년 안거에 드는 선승은 많지만 깨닫지 못하는 수행가풍, 그리고 해오 또는 작은 깨달음을 확철대오로 착각하여 깨달음 이후 성태를 보호하고 지켜가는 공부인 보림법이 없어 막행막식에 떨어진 풍토, 책 보지 말라는 말을 잘못 알아듣고 경전을 비방하고 공부하지 않는 풍토를 만들어 이른바 무식불교에 떨어진 한국불교의 현실에 영명선사의 삶은 경종을 울리기에 충분하다. 특히 선종과 정토종은 물론 교정의 대선지식으로서 염불수행을 하고 정토왕생을 발원한 것을 볼 때 염불이 결코 하근기만의 전유물이 아님은 물론 오히려 지혜와 공덕을 함께 닦은 상상근기들이 닦고 간절히 권유한 원돈법문임을 알 수 있다. 철호선사께서 이 염불법문은 문수보살과 보현보살 등 여러 대보살로부터 마명, 용수 등 여러 대조사들과 천태, 영명, 초석, 연지대사 등 여러 대선지식들에 이르기까지 모두 한결같은 마음으로 귀의하신 가르침이다. 그런데 내가 뭐라고 감히 귀의하지 않는단 말인가 하고 탄식한 고구정령한 말씀을 우리 불자들은 자세히 살펴보고 정토법문에 대해 참고해 보시길 간절히 발원한다. 나무아미타불. 수행력이 지극하면 자연히 성스러운 경지가 바야흐로 밝아지나니 착한 인연으로 난 제법의 이치가 스스로 본디부터 그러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십지보살의 경지를 증득하게 되면 지마다 상이 모두 현전하는데 이런 까닭에 뜻이 간절하면 그윽히 가피를 느끼기에 도가 높으면 마도 치성한다 고하는 것이다. 예컨대 혹 선정의 생각이 미묘하게 들다 보면 다른 모양으로도 변해 보이며 혹 예배나 경을 독송함의 뜻이 간절하다 보면 잠시 상서로운 모양을 보기도 하는 것 등이다. 그러나 이 모든 경계들이 오직 마음의 그림자인 줄 깨닫는다면 보아도 보는 바가 없으려니와 그렇지 않고 만일 이런 것들을 탐착해 취한다면 마음 밖에 따로 경계가 생겨서 곧 마사를 이루고 마는 것이다. 그렇다고 또한 버리기에만 몰두한다면 좋은 공덕과 재능까지 버려서 닦아 나아갈 문이 없어지고 만다. 영명연수선사 만성동귀집.